지려밟아 스바 새끼들아. 구독과 좋아요. 4달러. 점프. 어디 가세요? 일로 와요 멜빈 새끼야. 멜빈 맞았어요.
초기화 되는 거 에바다.
야! <laughs>
뭐야, 왜 나야?
뭐야, 난데?
뭐야?
아니 저 새끼 옆으로 쏴 포탑을. 미친 자식. Come on. 아 렉 씨바.
렉.
아! 아! 버스터 콜. 아!
렉 조심. 이거 와봐요.
가고 있어요.
제발. 저 개피야.
멈추게 해. 걱정하지 마. 찾아 빨리. 루시 빨리 찾아. 던질랑게.
여기, 여기, 여기.
컷!
나이스.
아, 나의 얼러 걸쳤어. 잠깐만. 아!
아니, 어디
<laughs> 아니 나 공지막으로 왔지. 한 명쯤은 이렇게 막아줘야 또 제맛 아니겠어?
얘 개피다, 개피.
빠바바바바 짱! 자, 팍! Hey 미셸 come on baby 팍! 일로 해줄게.
나연아. 밥이 맛이 없는데요?
군소리 안 하고 원하는 대로 다주니까 나를 지금 바보로 아는거야?
구라치지 마요. 지금 찍을 수 있는 거 다 찍은 거야.
<laughs> 구라치지 마요.
어디서 뺑기를 치고 있어.
왜 이렇게 겁나 격하네.
벌써부터 사기를 배워가지고. 어?
허허.
야! 제발!
터져볼래?
상큼하게!
아, 저 개피인데.
이 자식. 자.
천천히 뒤로 빼면서 하죠.
일로 와 이 새끼야. <laughs> 어? 아, 조졌다. 이건 쌉 조졌어요. 뭐야? <laughs> 대가리 콩하고 내려왔어. 대가리 콩하고 바로 내려왔어. 저 빡치겠다. 저거 원래 죽는 건데.
씨발!
먹을 수 있어?
아, 이런 미친!
기다려. 이 새끼.
앞에 밥 있어요. 봐야.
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오, 봐야 봐.
기다려봐. 눕혀줄게. 먹어. 다 눕혔어. 다 눕혔어. 빼 그냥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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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
야,
다 눕혔어. 다 눕혔어.
아, 진짜.
살렸다.
와, 저걸 사네.
야, 애들 공 다
나 살 수 있어요. 나 살 수 있어요. 도와줘요.
못 살아 너. 못 살아 너.
작전을 개시한다.
못 살아 너.
대체 다들 뭘 한 건가?
못 살아 너.
안돼! 개새끼야! 이 새끼가 어이 한 명 죽였다. 이거 먹게? 이미 들켰다. 가자. 피 많을 것 같은데.
이런 말도 안 돼.
몇이야? 야, 존나 많다.
네, 이거.
아니야, 잘하면 되겠다. 할 수 있어. 인제 흑, 야, 핵펀치 각, 핵펀치, 핵펀치 각이다. 야, 나이스, 나이스.